헝가리는 세계적인 야경을 자랑하는 곳이에요. 부다페스트만 집중적으로 정보들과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부다페스트는 도나우강을 중심으로 서편에 왕국이 있는 부다와 동편에 페스트를 합쳐서 부다페스트라고 합니다. 체코 프라하를 시작으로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아니면 부다페스트를 시작으로 프라하를 마무리하는 동유럽 일정을 짜보세요. 우리나라와 같이 사계절이 있어요. 여름엔 삼십 도가 넘지 않고 겨울에도 영하권까지 내려가지 않아 여행하기 좋지만 일교차가 클 수 있어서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 헝가리는 카톨릭 국가입니다. 아름다운 성당들이 참 많아요. 화폐는 포린트라는 화폐를 써요. 일 원에 사 포린트 정도 되는데 유로로 준비해 가셔서 현지에서 포린트로 환전하시면 돼요. 음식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주로 음식은 육류 위주의 음식이고요. 매콤하고 칼칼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과 입맛에 잘 맞을 거예요. 아침은 보통 햄과 치즈를 넣은 빵, 점심을 거창하게 먹고 저녁은 소박하게 먹어요. 오후 네 시엔 에스프레소와 즐기는 커피 타임이 있답니다. 대표적인 음식은 구야시, 굴라시라고도 해요. 어느 방송에서 돈스파이크님이 만드신 적이 있어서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페르킬트라고 쇠고기와 양파, 파프리카 등을 넣고 졸여 만든 찜 같은 요리도 있고요. 헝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푸아그라, 세계 삼 대 식재료 중 하나로 유명한 거위의 간으로 고소하고 깊은 맛이 있어요. 헝가리에서는 가격이 저렴하니 꼭 드셔보세요. 루이 십오 세가 극찬한 토카이 와인이 유명해서 기회가 된다면 꼭 드시거나 사오시길 바랄게요. 헝가리 대중교통으로는 지하철, 버스나 트램을 주로 이용하게 될 텐데 일 일권 천육백오십 포린트, 삼 일권 사천백오십 포린트 등으로 구매하는 게 경제적이에요. 자동 판매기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버스나 트램 기사도 판매하지만 수수료가 있답니다. 꼭 가봐야 할 곳은 성 이슈트반 대성당, 세체니 다리, 왕궁, 중앙시장, 겔레르트 언덕이나 왕궁에서의 야경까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헝가리를 여행할 때 추천하는 것은 일단 부다페스트의 야경을 꼭 보셔야 돼요. 부다페스트 야경 때문에도 헝가리를 갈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외에 추천할 곳은 서현 유가티에 위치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맥도날드. 백년 식당에서 음악과 즐기는 푸아그라와 와인 한 잔.
Ha nem lenne az, az nem, nem is szerintem. Pedig most muszáj lesz. Nem kevés, megjegyzem, nem kevés fog elmenni belőle.
맛집거리로 유명한 고주드 우두바 골목, 아름답고 역사가 있는 뉴욕 카페. 시간이 되신다면 세체니 온천에 들렸다가 시민공원을 거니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머르기트 섬에서 오후 여덟 시에 있는 분수쇼도 참 좋아요. 중앙시장에 가시게 되면 푸아그라 통조림이나 파프리카 가루, 꿀, 토카이 와인 등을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파프리카 가루는 혹시 여행이 끝난 후 돌아와서 헝가리가 그리울 때 간단하게 헝가리를 느낄 수 있는 식재료랍니다. 푸아그라가 통조림으로 있는 것도 참 신기했어요. 꿀 제품도 유명해요. 헝가리가 양봉업이 발달해서 설탕보다 구하기가 쉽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 꿀로만 제조된 상품이나 안에 벌집이 들어있는 꿀도 많이 있어요. 토카이 와인은 숫자가 일에서 칠까지 적혀 있는데 숫자가 클수록 당도가 높고 비싸요. 우니쿰이라는 헝가리의 약술이 있어요. 사십 개 이상의 허브를 오크통에 숙성시킨 술이라고 해요. 참 귀엽고 아기자기한 수공예품도 많답니다. 왕궁에 가신다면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도보로 걸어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오르는 방법과 데아크 광장에서 십육 분 버스를 타고 언덕 위 삼위일체 광장에서 하차하는 방법, 또는 세체니 다리 앞에 푸니쿨라를 이용하는 법이 있는데 푸니쿨라는 편도 구백 포린트, 왕복 천오백 포린트로 가격이 좀 센 편이에요. 저는 버스를 타고 올라가서 야경을 보며 걸어 내려오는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헝가리의 야경을 처음 보고 아름다워서 숨이 턱 막혔었어요. 사진도 동영상도 많이 담아왔지만 실제로 봤을 때의 감정까지는 담을 수 없어서 참 아쉬웠답니다.
성 이슈트반 대성당에서 페스트 지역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요. 전망대에 올라가신다면 꼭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세요. 조금이라도 놓치기 싫어서 계단으로 걸어 올라갔는데 정말 계단만 있었어요. 너무 어지러웠거든요. 여행 가서도 하체 운동을 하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분들만 계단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 아주 조금 힘들 뿐이에요. 야경만 봐도 성공했다라고 느낄 수 있는 헝가리의 여행. 동유럽에 가신다면 꼭 가보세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